사람이 나이를 먹어가면은 몸이 여기저기가 아프기 시작합니다. 일단은 제일 처음에 눈이 안 좋아져요. 그 다음에는 이빨이 안 좋아진다. 근데 이제 에, 내가 해보니까 눈이 안 좋아지는 것은 참 그, 음? 눈을 사용하지 않으면 되는데 눈을 사용하지 않을 수가 없지 않아요. 그래서 눈을 어떻게 해보기는 조금 어렵다. 그런데 이 그 다음에 이제 아파지는 것이, 안 좋아지는 것이 이빨이라. 그래서 이빨의 개수는 눈은 두 개이지만은 이빨의 개수는 뭐 스물, 스물여덟 개에서부터 서른두 개까지 사람에 따라서 틀리지만은 이빨은 숫자가 많다 보니까 뭐 치과에 가서 그렇다면 빼요. 또한 뭐 스케일링도 하고. 그런데 이 삼 개월에 한 번씩 치과에 가서 스케일링을 하고 관리를 받아도 역시 풍치나 치통은 어찌할 수가 없다. 그래서 오늘은 이 이빨이 아플 때 어떻게 하느냐, 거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사람이 변화하는 것은 결국은 이 오행의 법칙을 벗어날 수가 없어. 목화토금수, 이 오 대 오행, 이 오행의 법칙을 벗어날 수가 없다. 그래서 이빨이, 물론 이빨 청소를 잘 해야 되고 치과에서 관리도 해야 되지만은, 그러나 좋은 방법이 있다. 일단 이 이빨이 아프면은요, 이 이는 이 신에 해당하는 신에, 신, 콩팥. 그래서 색깔이 검은색이야. 그래서 이빨을 청소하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은 이가 아플 때는 이렇게 하면 돼요. 이 검잖아, 검으니까, 검다는 것은 자, 쥐를 얘기하는 쥐, 검은 것. 그러니까 이 쥐가 약이 돼.
특히 그 쥐가 자, 자, 자는 쥐라. 그래서 이 쥐가 특히 밤 열두 시 자시에 일어나는 쥐가 약이 된다. 근데 실제로는 이 쥐도 쥐지만은 토극수잖아요. 그 땅 속에 사는 쥐, 즉 두더지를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실제로 과거에 옛날에는 이 두더지를, 두더지의 내장을 빼고 그 안에다 다 소금을 넣었어요. 그래서 소금을 넣어가지고 흙으로 싸, 진흙으로 싸가지고 불에다 구웠어. 그래서 꺼내가지고 이제 진흙을 빼내고, 물론 그 쥐 안에 그 이제 빼낸 다음에 쥐 안에 내장을 빼내고 안에다 다 소금을 집어넣어 가지고 흙으로 싸서 구웠어. 불에다 구워 가지고 꺼내 가지고 흙을 다 드러내고 안에 있는 그 소금과 그 두더지를, 그 구워진 두더지를 같이 절구에 찧었어. 그래서 곱게 가루를 내 가지고 두더지 소금을 만든 거야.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무슨 얘기냐면은 쥐가 금인색이고 두더지, 두더지가 땅에 사니까, 땅 속에 사니까 토생금이라. 소금은 금이잖아요. 그래서 금생수라. 토생금이고 금생수의 역할을 해서 그것이 실제로 풍치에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풍치가 아프신 분들은 두더지, 두, 두, 두더지 소금을 가지고 이빨을 닦아요. 그러면 풍치가 나아진다. 그런데 내가 살자고 생명을 죽이냔 말이야. 그래서 그것도 역시 아이러니다. 그래서, 그래서 생각하시니 뭐냐? 이빨이 어떻게 생겼습니까? 이빨은 마치 그 대나무, 대나무, 대나무 줄기를 가로해 놓은, 가로해 놓은 것하고 똑같아. 그래서 실제로 사람이 추우면은 이빨이 딱딱딱딱 부딪히잖아. 그래서 대대대, 대대대대, 바로 대나무, 대나무 줄기처럼 그 마디마디가, 이빨이 하나하나가 대나무의 마디처럼 생겼단 말이야. 그래서 대나무의 잎을 취하는 거야.
그래서 이제 그 이빨이 신, 신이니까 북쪽이다. 그래서 내가 사는 집에서 북쪽으로 가. 그것도 이제 특히 자시면 더 좋겠지. 밤 열두 시, 밤 열두 시에, 밤 밤 열두 시경에 북쪽으로 가서 북쪽에 있는 소나무 잎을 취하는 거야. 소나무 잎을 취하는데 일육수니까 소나무 잎을 여섯 장을 취한다. 소나무 잎 여섯 장을 취해가지고 집으로 가지고 와요. 그래서 소금을, 소금하고 섞는데 이 대나무 잎을 이 불에다, 불에다 태워. 수지로 석쇠에 올려가지고 불을 태우면 파란 건 타고 재만 남아요. 그대로, 그대로 대나무의 형상을, 대나무 잎의 형상을 그대로 가, 가지고 있으면서 이 대나무 재가 돼요. 그러면 이, 이 대나무 재를 약 한 손가락 한 네 개 정도, 손가락 한 한두 마디, 한 두 마디, 한 두 마디, 두 개 정도? 두 개 정도의 소금이면 돼요. 그 두 개 정도의 소금에다 갖다가 이 대나무 잎을 태운 재를 그대로 넣고 절구에 잘 찧어. 그래서 역시 검은 소금을 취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이 소금으로 이 대나무 잎을 태워 가지고 그 재를 소금에다 넣어 가지고 같이 찧어서 가루로 만든 소금을 양치질을 할 때 칫솔에 갖다가 묻혀 가지고 이빨을 닦아요. 그리하면 역시 두, 두, 두더지 소금과 똑같은 효과를 가지고 올 수 있다. 그렇게 이제 손, 이빨을 닦는데, 그리고 또 한 가지, 이렇게 이제 이, 소, 이 소금을 가지고 이빨을 닦고, 그 다음에 그 프로폴리스, 꿀벌에서 나는 프로폴리스가 있어요. 아마 한 병에 한 오만 원 정도 갈 거예요. 이 프로폴리스를 구해가지고 프로폴리스를 칫솔에 갖다가 한 방울이면 돼. 한 방울 떨어뜨려서 그걸 가지고 이빨을 또 닦아라.
즉 어, 하루에 하루에 이제 세 번을 이 이빨 청소를 하게 되는데, 에, 아침을 먹고는 이 소금으로 그 소금으로 이빨을 닦고, 그다음에 점심 때는 일단 뭐 그냥 뭐 보통 양치질 해도 돼요. 보통 양치질 하고, 그다음에 저녁을 먹고 나서는 역시 소금으로 이빨을 닦고 프로폴리스, 프로폴리스를 한 방울 터뜨려 가지고 이빨을 닦아라. 그리 하면은 풍치나 충치로 아픔이 사라집니다. 그래서 치과 열심히 다니고 삼 개월에 한 번씩 이빨을 스케일링하고 관리를 받았으나 역시 이빨이 아픈 사람들은 반드시 이렇게 하세요. 그러시면은 많은 효과를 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이것이 오행의 법칙을 이용해서 취할 수 있는 재료를 가지고 이를 관리하는 방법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한강변에 나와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